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야, 이 도로가 바로 옆이라서 차가 좀 지나가면 제가 말을 해야 돼가지고 말이 가다가 끊기다 가다 끊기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도로가 옆에 바로 물고 있고 옆에 천이 쫙 흘러내려갑니다. 제가 뭐 천이라면 또 뭐 이 째매난 것도 천이라 크고 뭐라 크는데요. 그냥 물 흘러가면 그냥 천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고 들으세요. 알았지? 와, 막 일일이 막 너무 뭐라 크시니까 막 주눅 들어가 말도 뭐 하겠어요. 웬만하면 웃으면서 넘겨주면서 여러분들 보는 눈높이에서 맞춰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범서읍 중리에 와 있습니다. 일단 중리 토지는 되게 귀합니다. 그리고 이 땅은 길게 되어 있어요. 대략 제가 이거 촬영 나오기 전에 거리를 재보니까 한 160m 정도 되더라고요, 길이가. 그 다음에 하천부지를 조금 더 쓰고 있어서 폭이 조금 더 넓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면요, 천을 따라 쭉 흘러내려가면서 바로 옆에 땅이 있고 그 다음에 도로가 이렇게 딱 붙어 있다라는 거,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러보시면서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죠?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범서읍 중리입니다. 지목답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면적은 325평입니다. 길 진짜로 기가 막히게 잘 물고 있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딱 오시면은요, 여기 주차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 옥수수 팔고 그랬었는데, 과일도 팔고, 지금은 안 팔아요. 여기 사장님 돈을 버셨는지 저 밑에 이제 상가 있는 쪽에 얻어갖고 옥수수를 팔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범서까지 내려가는 건 멀지 않아요. 여기 유명한 선바위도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속도를 줄이시오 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바로 옆에 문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문이 달려 갖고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데, 저 위쪽 여기 전봇대 말고 저 위에 전봇대부터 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 쭉 내려와서 요 아래 전봇대 보이시죠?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큰 전봇대가 대략 이게 3개, 4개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요 위에서 촬영을 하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차가 막 큰 차 막 지나다닙니다. 와, 이거 무수 봐라. 자, 요 부분 보이실 겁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 이 부분이 가장 넓습니다. 과실수 되게 많이 심어져 있어요. 대추나무 진짜 많이 심어놨습니다. 자, 요렇게 아이들하고 오면 놀 수 있게 천막도 이렇게 딱 쳐놓으셨어요. 여기 밑에는 천이 흘러내려갑니다. 비가 어제 저녁에 좀 많이 왔거든요. 그래 물이 좀 많이 흘러내려갔네. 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쭉 물이 흘러내려갑니다. 그래갖고 땅이 이렇게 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물고, 자, 끝에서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이. 여기서 정확하게 보이시죠? 자, 중간 부분에 문 달린 부분 쪽에서는 바로 내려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는 단차가 조금 납니다. 자, 하천부지 조금 더 쓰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과실수 보이시죠? 쭉 끝에까지 다 요렇게. 요렇게 보셨습니다. 길다랍니다. 길다라면서 천을 잘 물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뭐 주차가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큰 차들도 주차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 부분에다 주차를 하고 건너가는데 여러분들 차가 오나 안 오나 잘 보시고 신중하게 딱 보고 건너가셔야 됩니다. 뭐 농기계 같은 건 당연히 들어가집니다. 문 딱 열면은 안쪽으로 해갖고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농기계 들어가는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현장 와보시면 딱 표시날 겁니다. 자, 전봇대 끝에 여기 거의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 가드레일 끝에 부분부터 시작해갖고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서 전봇대 하나, 둘, 세 번째까지, 예, 요렇게 이 땅이 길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매물이 궁금하셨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울산 신시가지 그 범서읍에서도 위치가 너무 가깝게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유명한 선바위, 예, 공원도 옆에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비가 오는 아침 일찍 여러분들께 울산광역시 울주군 범서읍 중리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